안녕하세요. 내다육이야기 내다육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비 오는 와중에 비 오고 난 이제 안 올 것 같아 소강 상태라서 약재 좀 하려고 이렇게 베란다 창문을 열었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요 바로 아래에 시래기 보이시죠? 아랫집이 조금 그래서 여기 이 자리에는 물 줄 때 비 올 때를 기다렸다가 물을 줘야 관수를 조금 조심해야 돼요. 시래기에 떨어진다고 뭐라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비 올 땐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윗집 아랫집 사이좋게 지내는 게 좋아서 뭐라고 제가 따지진 않았어요. 지금 제가 목초액이랑 살충 살균제 약물 탔거든요. 비 오고 난 다음에 주려고 요렇게 이제 부전나비가 날아들 걸 예방해서 목초액으로 해서 이렇게 물을 주고 있답니다. 비 오는 날, 비 오고 난 다음에 줘서 조금 마음이 편해요. 아랫집 신경 안 써도 되니까. 이렇게 올해는 부전나비 피해 없이 잘 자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안쪽에는 제가 목초액으로 해서 한 2주 전에 물관수를 해줬거든요. 이쪽은 비가 많이 들이닥쳐야 물관수를 할 수 있는 쪽이라서 아이고 힘들다. 아이고 힘들다. 방충망이 이쪽엔 다 안 열려요. 저쪽 걸이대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수고로움을 달고 있습니다. 아유, 안 열려, 안 열려. 파스텔 철화 쪽에 물 주기가 힘드네. <laughs> 올해는 부전나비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다. 목초액 향기 맡고 나비야 날라들지 마. 아이고, 아이고. 노동이 따로 없습니다.
아, 힘들다. 힘들어도 내 다육을 위해서 손 떨고 있습니다. 잠시만요. 한 손으로 들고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잠시만 영상 끊고 갈게요. 짠! 약물 다 주었고요. 며칠과 다르게 또 이렇게 물 먹고 빵빵해졌어요. 손도 안 들어갈 정도로 빵빵해졌습니다. 라즈베리 아이스, 레드베리도 이렇게 윤기가 돌아요. 어머나 예뻐라. 보석이 따로 없어요. 깡깡도 이렇게 가해 잎장 핑크핑크 물들어주면서 이렇게 주름 잡히는 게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중요한 며칠 전에, 이틀 전인가요? 비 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 얘가 잎장이 오므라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잎장이 물 먹고 이렇게 목이 말라 있었나 봐요. 잎장이 이렇게 통통해졌어요. 펴지고 약간 통통해진 느낌이 드실까요? 제 눈엔 보여요. <laughs> 그리고 플로리디티도 이렇게 예쁘답니다. 아, 예뻐. 예뻐져라. 더 예뻐져라. 마법을 걸고 있습니다. 러블리 로즈도 색감이 요렇게 오늘은 저기가 1거리대, 여기가 2거리대, 3거리대, 4거리대가 있는데요. 오늘은 1거리대에 물을 이렇게 주었답니다. <laughs> 약물 다 주었고요. 이렇게 쪼로로. 이 아이가 제가 이름이 패러독스인데 페리도트라고 얘기를 했더라고요. 영상에. <laughs> 패러독스입니다. 패러독스. TM.
색감이 너무 예쁘죠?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영상 촬영 또 한번 해봐요. 알사탕 너무 예쁜 알사탕 같아요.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. 예뻐 예뻐. 레티지아. 이렇게 약물까지 목초액까지 완수했습니다. 몇 달은 아니고 며칠간 또 바람만 봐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너무 얘네들한테 취했나 봐요. 말도 제대로 안 나오고. 육멍, 육멍, 육멍. 나의 반려유기들 잘 살아줘. 올 여름도 잘 나보자. 사랑해. 이상 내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